베트남의 완성차 업체 빈패스트, 출범 당시 조만간 한국차를 따라잡겠다는 포부를 밝혔었는데요. 과연 포부대로 한국차를 따라잡았을까요? 최근 심상치 않다는 빈패스트 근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베트남의 완성차 제조업체 빈패스트는 대기업 빈그룹의 자회사입니다. 베트남의 삼성이라 불리는 빈그룹은 베트남 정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곳인데요. 뿐만 아니라 빈그룹은 베트남 내 부동산 사업을 통해 막대한 수입을 벌어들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에 자신감이 생겼던 빈그룹은 한국을 추월하겠다는 야심찬 포부와 함께 지난 이천십칠 년 휴대폰과 자동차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발표합니다. 그중 자동차 사업을 위해 설립한 회사가 빈패스트인 것이죠. 빈패스트는 지난 이천십팔 년 전기 오토바이 출시를 시작으로 이듬해에는 파리모터쇼에서 에스유브이와 세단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자동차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현대차를 일 년 안에 뛰어넘겠다며 밝혔던 인터뷰가 화제가 되기도 했죠. 당시 출시한 자동차들을 보면 그렇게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또 아닌 듯 보였습니다. 빈패스트 자동차들은 패밀리룩으로 V모양 그릴을 사용하고 전체적으로 슬림한 디자인을 갖춰 꽤나 그럴듯하게 보였죠. 하지만 이때부터 빈패스트는 자동차 산업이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님을, 무엇보다 한국의 자동차 산업 따라잡기가 그리 쉬운 일이 아님을 마주하게 됩니다. 겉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였던 빈패스트의 자동차들은 여러 가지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게 자동차 개발 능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베트남 내 자동차 생산 시설을 갖추고는 있었지만 독일에서 부품을 수입해 단순히 조립하는 수준에 머물렀죠. 자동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아시겠지만 자동차를 직접 개발하는 것과 조립만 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동차를 직접 개발해야 자체 기술도 만들 수 있고 브랜드의 기술력을 인정받아 이미지도 점차 높여갈 수 있죠. 무엇보다 부품을 들여와 조립만 할 경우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빈패스트는 처음 출시하는 자동차들을 일본차와 독일차 사이에 위치하는 가격대로 출시했는데, 이것이 프리미엄 이미지를 위한 전략적인 포지셔닝이 아니라 비싼 독일 부품을 사용하다 보니 어쩔 수 없었다는 분석도 있죠. 물론 현대차를 포함한 국산 자동차 브랜드들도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다양한 모터스포츠에서 기술을 습득하거나 해외 인재를 영입하는 등 여러 방법을 통해 기술을 개발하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자동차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걸 갓 출범한 베트남 기업이 따라잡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이죠. 심지어 차량 결함과 내구성에 대한 문제도 꾸준히 발생했습니다. 경미한 사고에도 휠과 서스펜션이 심하게 주저앉는다거나 일반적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자주 발생했는데요. 그랬기 때문인지 베트남 내에서는 빈패스트 차를 타고 다닌다는 것은 언제든지 죽을 각오를 하고 타야 된다는 말이 돌았을 정도라고 합니다. 결국 독일산 부품으로 조립만 했음에도 그 조립조차 제대로 못했다는 이야기죠. 다양한 문제 속에 빈패스트는 점차 애물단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빈패스트의 실적 보고서에 따르면 상반기 손실액만 약 십일조 삼천만 동, 우리 돈으로 약 오천육백억 원에 달합니다. 자기 자본 비율 대비 부채 역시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를 만회해보고자 지난해 구월에는 오백 대 한정 칠 인승 럭셔리 에스유브이 모델을 약 이억 원에 가까운 가격으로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가격 대비 터무니없는 시트, 모니터, 사운드 시스템 등의 구성으로 많은 지적을 받았습니다. 빈패스트는 현재 약 이십오만 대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보유하고 있지만 실제 판매된 차는 삼만 대에 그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빈패스트는 그동안 보여준 여러 문제와 더불어 코로나십구로 인해 베트남 국민들에게 펼쳐왔던 애국 마케팅까지 통하지 않게 되면서 낮은 판매량을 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빈그룹은 자동차 사업으로 발생하는 적자를 부동산 사업을 통한 수익으로 메꾸는 형편이 됐는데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꺼내든 카드가 전기차라고 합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고션 하이테크 등 배터리 업체와 엠오유를 체결하거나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위한 회사를 설립하는 등 전기차를 위한 준비를 차근히 해나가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 여름에는 vfe 이삼사, 이삼오, 이삼육 등 전기차 모델들을 다양하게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생 자동차 업체를 무조건 폄하하는 것은 분명 좋지 않습니다. 테슬라가 처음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저었지만 지금은 전기차 시장 트렌드를 주도하는 엄청난 기업이 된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러나 단기간에 한국차를 넘어서겠다며 한국 자동차 산업을 얕봤던 빈패스트의 야망은 정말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빈패스트가 우물쭈물하는 사이 한국 자동차 산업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더욱더 멀리 달아나 버렸죠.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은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라고 빈패스트에게 말해주고 싶네요. 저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